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염의 초기 관리와 만성 위염을 계속 방치했을 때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위염을 가볍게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위염이 만성화되면 나중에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오늘은 위염의 진행 과정과 초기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한약 치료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위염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위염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 건가요? 점막 손상이 왜 중요한지 설명해 주세요.
위염은 위장 점막의 염증을 의미하고요. 위염의 원인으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과 과음, 불규칙한 식사, 스트레스, 약물 복용 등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러한 원인들이 위장 점막에 자극을 주면 점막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위염이 발생하는 거죠. 점막 손상이 중요한 이유는 위염 초기에는 점막이 일시적인 손상을 받으면서 염증이 발생하지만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위장 점막이 계속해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위염이 장기화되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위축성 위염은 위장 점막이 얇아지거나 세포가 손상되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장상피 화생은 위염이 심화되면서 위장 점막의 세포가 장세포로 변형되는 현상인데, 이것은 위암의 초기 단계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위염을 방치하면 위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초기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위염이 계속 방치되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왜 그렇게 되는 건가요?
맞아요. 위염이 계속해서 방치되면 위장 점막에 손상이 심화되어서 위축성 위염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위축성 위염은 위장 점막이 점차 얇아지면서 위산 분비가 저하되고 소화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상태예요. 이때 위장의 소화 효율이 감소해서 복부의 불편감이나 소화불량 증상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 위염이 지속되면 장상피 화생으로도 발생할 수 있어요. 장상피 화생은 위장 점막의 세포가 장세포로 변형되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것은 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초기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위염이 오래 지속되면 세포 변형이 일어나 위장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위염을 초기에 잘 관리하고 치료하지 않으면 결국 위장 점막이 손상되고 심각한 위축성 변화나 장상피 화생이 발생할 위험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위염의 초기 관리가 왜 중요한가요? 어떻게 관리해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을까요?
위염 초기 관리의 핵심은 위장 점막 보호입니다. 위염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 점막의 염증을 빠르게 완화시켜서 위장 점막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이것을 위해서 위산의 과도한 분비를 줄이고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식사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인데요. 규칙적인 식사와 과식을 피하고 소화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는 위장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요. 또한 위염 초기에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한약 복용이나 약물 치료를 통해서 위산의 과다 분비를 억제하고 소화효소를 보충하는 방법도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한약 치료도 위염 초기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한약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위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을 개선하고 위장 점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럼 한약 치료는 위염 치료에 어떻게 효과적일까요?
한약 치료는 위염의 초기 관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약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면서 소화 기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시켜서 위장 운동성을 원활하게 만들어줘서 복부 팽만감이나 속쓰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한약 치료는 위염 초기 관리에 큰 도움이 되고 위염이 만성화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약 치료는 소화기계 기능 회복과 위장 점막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위염을 방치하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으로 진행될 수 있고 위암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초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한약 치료를 병행하면서 소화 기능을 회복시키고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